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또 인천아빠입니다. 어제 이어서 어, 오늘도 천백사십사 회에 대해서 어떤 수가 나올지 천백사십삼 회의 당번을 가지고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전 영상에서 그 십 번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말씀을 드렸었죠. 십 번의 흐름이 최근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십 번의 우측으로 붙어있는, 바로 붙어있는 수와 그 수 다음 회에 나오는 동일 자리에 나오는 다음 회차의 번호 두 개를 가지고 예측하는 자료를 올려드렸었고, 그 외 자료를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마찬가지로 천백사십삼 회에 십칠 번과 십칠 번과 이십팔 회 이 두 수를 가지고요. 그동안에 나왔던 그 회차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요, 육백육십육 회 보시게 되면, 육백육십육 회 보시게 되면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이 나와졌죠. 예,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이 나와졌습니다. 그 다음에 칠백오 회차도 마찬가지로요. 십칠 번, 이십팔 번 이런 식으로 십칠 번과 이십팔 번 나온 회차 중에서 육백육십육 회부터 쭉 살펴봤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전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동일수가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즉 육백육십육 회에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이 나왔죠. 그랬을 때 육백육십칠 회에 나온 이 당번을 가지고 칠백오 회차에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이 나온 다음 회차 칠백육 회차의 번호를 한번 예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 육백육십칠 회에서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이 그죠? 칠백육 회에 그대로 나와줬죠. 아쉬운 건 단지 보너스로 나와줬다는 거. 예. 그래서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칠백육 회차에, 칠백육 회차에 마찬가지로 얘와 같은 네 번째 자리에 있는 십 번이 팔백일 회차에 십칠 번과 이십팔 번 다음 회차인 팔백이 회차에 나와졌습니다. 그 다음에 팔백이 회차의 이 당번들 중에서 팔백오십이 회차의 십칠 번, 이십팔 번 다음 회차인 팔백오십삼 회에서 이십칠 번이 마찬가지로 당번으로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에 팔백오십삼 회의 당번이 팔백육십구 회 가서 마찬가지로 이십칠 번이 나와줬어요. 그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십칠 번이 세 번 연속으로 나왔죠? 자, 그 다음에 팔백오십삼 회에는 한 수가 더 나와서 앞에 있는 이 번, 이 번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회차는 총 두 수가 나왔죠? 이 번과 이십칠 번. 자, 그 다음에 팔백육십구 회차에 이, 육, 이십, 이십칠, 삼십칠, 삼십구, 사 번 중에서 천사십오 회에, 천사십오 회에 육 번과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이 나와줬습니다. 그죠? 보시게 되면 삼십칠 번이 앞에서 보너스로 갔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보너스로 갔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천사십오 회에 이 숫자들 중에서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일 번이 천백삼십 회에 나와줬습니다. 여기서는 세 수나 나와줬네요. 그죠? 기존에는 한 수, 한 수, 두 수, 두 수, 세 수가 나왔죠. 그죠? 그럼 과연 이번 주에 천백삼십 회에 있는 십오, 십구, 이십일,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사십 번 중에서 천백사십사 회에 과연 몇 수나 나와줄지 토요일 여덟 시 사십 분이 돼봐야 알겠죠? 예. 어쨌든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때요, 굉장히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의 이 두 수의 흐름이, 이 두 수가 나오, 나온 다음 회차의 흐름이 계속 연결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계속 연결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 수에서 이 수 나오다가 최근에는 삼 수까지 나오는 패턴을 보이고 있죠. 네, 그래서 천백삼십 회에, 천백삼십 회, 어, 굉장히 중요한 회, 회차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시게 되면요, 지금 육백육십육 회부터 쭉 자료를 훑어봤을 때, 자료를 훑어봤을 때요, 각 회차마다 빠지지 않는 끝수가 있습니다. 지금 쭉 자료를 보시면서 아마 감을 잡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육백육십칠 회, 육백육십칠 회에 십칠 번, 삼십칠 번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칠백육 회차에 삼십칠 번, 팔백이 회차에 이십칠 번, 팔백오십삼 회차에 이십칠 번, 팔백육십구 회에 이십칠 번, 삼십칠 번, 천사십오 회에 삼십칠 번, 천백삼십 회에 이십칠 번. 자, 지금 보면 육백육십육 회부터요 천백삼십 회까지 십칠 번, 이십 번이 나왔을 때의 흐름에서 다음 회차에서 칠 번이 빠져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죠? 칠 끝이 빠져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칠 끝이. 정정합니다. 칠 끝입니다. 칠 끝이 빠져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번 회차에도 칠 끝이 나와주느냐? 나와주느냐? 자, 천백사십삼 번 보실게요. 육 끝, 육 끝 나왔죠. 칠 끝, 칠 끝 나왔죠. 지금 동끝이 두 쌍이 나왔죠. 육 끝 하나, 칠 끝 하나, 두 쌍이 나왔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끝이 나왔는데, 동끝이 나왔는데 연번에 동끝이 나왔을 때는요, 둘 다 죽거나, 둘 다 죽거나 하나만 나옵니다. 최근의 흐름이 그렇더라고요. 이 끝수에 대한 분석 자료는 제가 내일이나 아니면 모레 금요일날 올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요, 연번을 통해서 동끝이 나와줬을 때 둘 다 죽거나 아니면 하나만 나오고 한 끝은 죽어요. 그래서 만약에 육 끝과 칠 끝을 동시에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물론 깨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흐름으로 봐서는 하나는 버리고 가셔야 된다. 네. 근데 지금 흐름을 보시게 되면 칠 끝이 너무 좋아요. 칠 끝이. 그죠? 칠 끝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도 자료를 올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십 번과 누가 친하다? 칠 번이 친하다. 최근에 십 번이 나오면 칠 번이 나오고 칠 번이 나오면 십 번이 나오고 계속 둘이 붙어 다녔, 붙어 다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 생각에서는 이번 회차는 육 끝보다 칠 끝이 좀 좋아 보여요. 네, 육 끝보다 칠 끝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추천해 드린다고 해서 너무 이거를 또 믿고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육 끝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육 끝을 들고 가시면 돼요.
칠 끝을 들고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요, 칠 끝을 들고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흐름에서, 최근의 흐름에서 이렇게 동끝이 연번 동끝이 나왔을 때는 둘 중에 하나만 나오거나 또는 둘 다 죽거나, 또한 예를 들어서 육끝을 잡는데 육끝을 잡는데 육끝을 두 개를 잡지 마세요. 한 수밖에 안 나옵니다. 또는 칠 끝에서 한 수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육 끝과 칠 끝에서 동시에 나오진 않습니다. 최근의 흐름이 그래요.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자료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는요, 이십칠 번과 삼십육 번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도 기존에 보신 자료들과 동일하게, 그죠? 이십칠 번과 삼십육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나오는 당번을 가지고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자, 육백십일 회차에 이십칠 번과 삼십육 번이 나왔어요. 팔백십오 회차에 이십칠 번과 삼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이랬을 때 육백십일 회차에 이십칠 번과 삼십육 번 다음 회차인 육백십이 회차에서, 그죠? 육백십이 회차에서 팔백십오, 팔백십오 회에 이십칠 번과 삼십육 번 다음 회차인 팔백십육 회차에 어떤 번호가 나올지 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벌써 십팔 번과 십구 번 두 수가 나타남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팔백십육 회차의 당번이 팔백이십삼 회차에 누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십이 번 나와줬죠. 그죠? 십이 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 나와줬죠. 그 다음에 삼십구 번 나와줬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십팔 번이 삼 주 연속 나왔죠. 아, 삼 주라기보다는 삼 회죠. 삼 회 연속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팔백이십삼 회차에 당번이 팔백팔십팔 번 회차에서 자, 십이 번이 나와줬죠. 그죠? 십이 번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이 번도 세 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팔백팔십팔 회의, 팔 회의 당번들이 구백삼십사 회차에서 삼 번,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이 보너스로 가긴 했지만 또 나와줬습니다. 자, 사 회죠, 사 회. 그 다음에 구백삼십사 회 당번이 구백팔십이 회에 가서 삼십삼 번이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에 구백팔십이 회차의 당번들이 천팔십칠 회에 가서는 십삼 번, 이십일 번, 사십사 번. 자, 몇 수가 나왔죠? 삼 수가 나왔죠. 그죠? 삼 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천팔십칠 회에 여기서 과연 천백사십사 회는 몇 수가 나올지 두고 보실 일이죠. 그죠? 예, 몇 수가 나올지 두고 보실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은 그 십이 번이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도 좋았었어요. 그죠? 그리고 십삼, 이십일, 사십사 번이 삼수가 내려왔는데 과연 얘네 십팔 번과 십이 번의 흐름대로 간다면 이 과연 삼수 중에 십삼 번, 이십일 번, 사십사 번 세 개의 숫자 중에 삼 회로 나와줄 숫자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그래서 천백팔십칠 회 또 중요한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신 자료 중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여기 천백삼십 회차와 천팔십칠 회차를 보시게 되면은요. 공통적인 숫자가 하나 보이시죠? 그죠? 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무-, 물론 이십일 번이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단지 이 두 개의 자료에서 공통수를 보니 이십일 번이다. 예, 이십일 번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유난히 이 회차 같은 경우도 사 끝이 세요. 그죠? 사 끝이 굉장히 세게 나오고 있죠. 자, 이번 회차에 아마 삼 끝과 사 끝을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삼 끝 같은 경우는 육 주인가요? 아무튼 육 주 정도 지금 안 나오고 있고 사 끝 같은 경우는 오 주차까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끝수가요, 안 나올 때는요, 칠 주, 팔 주 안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삼 끝과 사 끝은 그런 경우가 없지만 나머지 끝수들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이번 회차에 동끝은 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것 또한 흐름이 그래요. 끝수 흐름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일, 내일 여러분들에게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물론 흐름이 깨질 수는 있지만 흐름상 예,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내일, 어, 마지막으로 천백사십사 회차의 마지막 자료를 올려드리는 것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천백사십사 회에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제 자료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내기 전에요, 이 자료에서 하나만 더 보실게요. 자, 이 자료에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십삼 번, 이십일 번, 사십사 번 중에서요, 제가 이, 이 자료와 공통된 이십일 번을 추천드렸, 추천드렸잖아요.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사십사 번도 연 이 주 나오고 있다는 거. 그쵸? 예. 그러니까 이 숫자 중에 어느 게 나올지는 몰라요. 왜? 사 끝도 강하거든요. 예, 삼 끝도 강하고 사 끝도 강합니다. 또한 일 끝도 강해요. 어쩌면 이번 주는 동끝이 없는, 없이 여섯 개의 끝수가 나와줄 확률이 있습니다. 그 자료 내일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도록 하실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 얼마 안 되지만 즐거운 시간 보내고 좋은 잠자리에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또 인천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